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서 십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고 현장에서 승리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서 십오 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그들이 우리가 너희에게 의노하면 그것이 네 친구에게 좋으니라. 우리 평생에 너보다 나로 도망다니지 아니하리니 청하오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인생을 함으로 맞이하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그 염소 세 마리를 불러서 그 꼬리와 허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불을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네가 이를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그러나 사람이 삼손이 장인이 삼손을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가죽을 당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그 영과 그의 아버지를 불에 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성당이 점더리를 크게 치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면 우리가 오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의 가죽이 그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그의 팔에 밧줄이 둘 다 강하시며 결박되어
이르되 삼손에게 임하시매 둘 결박되어 손에서 떨어지니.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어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그의
나 죽어서
얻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에한고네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에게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응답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날마다 우리가 생각하며 삶을 드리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삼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블레셋 나라를 어, 치시면서 또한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들을 이스라엘에게 계속적으로 이 보여주고 계세요. 이 사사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분량을 또 차지하고 있는 게 삼손에 관한 어, 이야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삼손이 나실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힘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지만 어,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누릴 때마다 이 성경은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해요. 이 성경 안에는 많은 응답을 받은 사람들에 대한 어, 내용이 나오는데 그들이 응답을 받는 이 단 한 가지 비결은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였다고 성경 기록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회복되어질 때 모든 사람을 살리고도 남을 만한 응답을 누리도록 되어지는 것이 성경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도 내가 나를 이기고 세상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증거를 얻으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기 이전에 사람들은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게 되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는 순간부터 인생은 달라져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어떤 짐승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환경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를 넘어서고 세상을 넘어서게 되어지고 환경을 넘어서는 중요한 응답을 누리게 되어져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힘을 얻게 되어질 때 어떠한 문제, 어떠한 상황도 넘어서게 되어지고 어떠한 현장도 살려낼 수 있는 힘이 생겨져요. 한 사람으로 누구를 살릴 수 없어요. 사사시기에 그러나 한 명을 가지고 온 백성을 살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게 되어져요. 이 사사 한 명만 일어나도 응답이 오게 되어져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무엇인가 사모할 만한 모양이 없어요. 그들 중에는 여자도 있고, 그들 중에는 한 손을 쓰지 못하는 자도 있고, 그들 중에는 기생의 아들도 있고, 그들 중에는 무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들 중에는 여러 가지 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렸던 사람들에 대한 이름도 기록되어져요. 그들 중에는 이때 당시에 이렇게 숫자를 셀 때 치지도 않았던 여자들 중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흠모할 만한 모양이 없는 자들 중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시대와 현장과 미래를 살리는 자로 세워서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이 사사기를 통해서 이 모든 육신의 모양으로는 흠모할 것이 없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모든 문제를 끝내시는 것에 대한 이 모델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세요. 또한 이 시대에 왕 같은 제사장이 거룩한 나라요 어두운 가운데서 끌어내서 그리스도의 빛을 선전할 전도자로 부름받은 우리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와 똑같은 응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자신에게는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요. 사사기 시대의 사사들처럼 또 이 땅에 예수님이 사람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올 때 사람의 화려함을 입고 오지 않으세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오셔서 하나님이 하셨다를 보여주세요. 성경은 어떻게 보면은 장자라든지, 성경은 어떻게 보면은 부자라든지, 성경 어떻게 보면 왕이라든지, 이 성경 어떻게 보면 이 바리새인과 같이 이 영, 이 서기관과 같이 성경을 많이 알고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들을 오히려 사용하지 않으세요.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냐? 무너져 있고 안 되어지고 어려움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고, 그래서 그들이 오직 하나님 아니면 안 되어지는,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지 않으면 안 되어지는, 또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정말 나아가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그가 높은 자리에 있던 낮은 자리에 있던 여자든지 남자든지 그가 이 강한 자든지 약한 자든지 그가 재능이 있는 자든지 재능이 없는 자든지 상관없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를 사용하세요. 그 성경에는 여러 가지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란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져요. 그래서 오직 우리의 자랑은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음을 보여져요. 삼손은 블레셋을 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증거를 보일 자로 하나님께서 뽑으신 거예요. 그가 등치가 커서 그가 힘이 세서 응답을 누린 것이 아니라 삼손이 언제나 승리하는 순간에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는 순간마다 승리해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서 날마다 나의 삶을 이끌어면 매일매일 응답받겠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순간도 있지만 내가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내가 주인되고 육신이 주인되고 성공이 주인되어지는 순간들도 계속적으로 오게 되어져요. 또 사람에 의하여 그가 흔들리게 되어지는 일들도 이 생겨지게 되어지는 일들이 이 성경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기록이 되어져요. 오늘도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는 자의 축복을 누리는 주일이 되어져야 돼요. 온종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돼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를 하나님 쓰세요. 어떠한 배경과 조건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를 통하여 시대와 미래와 현장을 후대를 살리기 원하시는데 이 중요한 예배자로 정말 많은 사람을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고 만민이 와서 기도하는 집인 교회를 통하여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원해요. 이런 우리를 중보자로 부르셨어요. 이 복음의 비밀로 길을 잃고 방황하는 정말 목자 잃은 양과 같이 유리방황하는 현장에 죽어가는 현장을 향하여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도자 인생을 살고 제자들에게 전도자 인생을 가리키고 칠십 인 제자들에게 전도자의 삶을 가리키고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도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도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며 십자가 부활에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우리가 얻어야 돼요. 가는 곳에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를 가지고 증인이 되어지고도 남을 만한 새 힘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전도자의 인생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오늘 정말 우리 가운데 영과 혼과 육이 새 힘을 얻어 응답을 누리는 오늘이 되어져야 돼요. 다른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라는, 성령 충만함 받으면 나와 세상과 사단을 이기고도 남을 만한 힘이 생겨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이 고백되어질 때 정말 나의 인생에, 나의 현장에, 내가 가는 곳에 정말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입니다. 이것이 고백되어질 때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이 나라와 이 땅을 누가 책임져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가 책임져야 돼요. 하나님이 책임지는 나라가 될 때 대한민국이 살아나요. 이백 년 전에 이 복음이 들어왔을 때 이 나라가 어떻게 되냐? 복음 때문에 살게 돼요. 복음과 함께 의료가 들어오고, 복음과 함께 교육이 들어오고, 복음과 함께 이 여러 이 선교사님들과 여러 문물들이 들어오고, 또한 여기 교회 안에서 성장되어졌던 아이들이 각 세계 현장으로 선교사님을 따라가서 그 나라에서 또 새로운 공부들 하고 한국에 들어오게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나라를 살리는 원동력이 되어져요. 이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고, 육이오 전쟁 가운데 어려움 당할 때도 복음을 들고 이 찾아가며 예배 속에서 응답 받은 사람들이 있고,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여러 새마을 운동과 이런 운동들 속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대장이 되어져서 앞장서서 응답을 누리게 되어져요. 이 나라와 이 땅을 살린 것은 복음이고, 이 나라와 이 땅을 살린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우리와 우리 후대가 이 나라와 이 땅을 살리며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향하여 복음들은 들고 나아가는, 도전하는 이 서밋의 축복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와 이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영적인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또한 우리 후대들을 이 영적인 서밋으로 불러서 전 세계 현장에 파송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다른 것으로 현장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모든 현장을 살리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라도 괜찮고 어른이라도 괜찮아요. 어린아이였던 이 사무엘도, 어린아이였던 다윗도, 어린아이였던 요셉도, 어린아이와 같은 청년의 시대를 살았던 디모데와 엘리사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질 때 시대와 현장과 미래를 살리고 이겨요. 어른들이 도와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면 시대와 미래를 살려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응답을 누려야 될 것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가 우리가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전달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후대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가 되어져야 돼요.
이렇게 되어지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전을 향하여, 예배를 향하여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초청하시는 거예요. 예, 초청하시며 초대하셨어요. 그 초청에 합당한 자들이 예복을 입고 함께 모여야 돼요. 예, 하나님의 전에 이 잔치에 초청하는데 아무나 오라고 말해요. 그러나 이 잔치에 참여할 자는 뭐가 있어야 되냐? 예복을 갖춰야 돼요. 예, 결혼식을 간다, 장례식을 간다, 뭘 갖춰야 되냐? 예복을 갖춰야 돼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예복을 갖춰야 돼요. 좋은 옷을 입고, 예, 멋있게 머리를 하고, 예, 좋은, 예, 그 책을 들고 멋있게 예, 오는 것도 중요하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않고 예배하는 자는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어요. 예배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 예배해야 돼요. 우리 온 세광교회 모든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나와 예배하는 축복의 자리에 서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짐으로 오늘 우리 교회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의 새가족들과 우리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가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예배가 되어져야 돼요. 두세 사람이 모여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지금 새벽으로 예배할 때 이 곳에 누가 함께 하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하세요. 성령이 임하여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오늘도 우리가 부서로 계속 예배할 때 한 명이 모이든 두 명이 모이든 그곳에 누가 역사하냐? 주의 성령이 역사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달되어지며 하나님의 영이 정말 사로잡힌 바 되어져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를 얻고 하나님 주시는 샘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도 남을 만한 중요한 응답의 여정에 가라는 거예요. 블레셋이 정말 하나님을 떠나 흑암 가운데서 이 살아가며 우상을 이 전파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 온 백성이 그들 밑에 이 괴로움을 당하고 전쟁 가운데 신음하며 또한 그들이 그들이 섬기는 우상 앞에 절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이 한 사사 삼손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이 임하는 이 저주와 재앙들을 보여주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삼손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귀 턱뼈 한가, 하나 가지고도 천명과 싸워 이기도록 그들을 묶고 있는 이 밧줄도 하나님께서 끊게 하시는 일들을 일으키시고 보여주세요. 우리 가정과 가문과 우리 개인과 우리 후대들 속에 운명과 팔자 어떠한 매여 있는 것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모든 저주와 재앙이 끝나요.
이미 우리에게는 모든 저주와 재앙 우리 것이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모든 저주와 재앙 끝난 거예요. 십자가 앞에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저주와 재앙 끝난 거예요. 우리 가정과 가문과 후대 속에 있는 어떠한 영적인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끝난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 끝난 문제에 대한 영적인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이 사단 마귀는 우리를 때로는 광명의 천사같이 혼미케 하는 영으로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속이러 들어온다는 거예요. 속지만 않아도 응답 누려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속지 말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회복되어지면 나귀 떡뼈 하나라도 천명과 싸워 이기는 응답이 누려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너희에게 계속적으로 방해하고 걸림돌이 되어지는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응답이 일어나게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연약한 자 삼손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세우셔서 이 언약이 전달되어지며 영적인 싸움이 싸워지는 이십 년 동안은 그 나라가 평안한 가운데 서게 되어져요. 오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누구에게든지 전달하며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그 날 동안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증거를 보이세요. 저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또 후대와 그 현장을 위하여 언약을 전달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후대를 책임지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요, 믿음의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자가 사라지고 난 이후에 그들의 그 자녀들의 인생이 어려워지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우리 후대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제자로 세워야 돼요. 사사시대가 끝나고 나면 반드시 뭐가 오냐? 어려움이 와요. 왜냐? 그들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영적인 싸움을 싸울 자가 사라지게 되어질 때 그 현장은 어려운 가운데 봉착하게 되어진 일들이 생겨지게 되어져요. 우리가 새벽으로 함께 예배하는데 우리의 청년 세대와 우리의 젊은 세대들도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영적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돼요. 우리의 세대가 지금 깨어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지만 우리 후대 세대가 깨어 일어나서 기도하고 예배하지 못한다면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 또 다시 그들을 덮치고 그들이 이미 승리한 싸움인데도 승리한지 모르고 속게 되어지고 인생과 삶이 빼앗기게 되어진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세대가 가기 전에 우리 후대를 깨어 기도하고 예배자로, 중보자로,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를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자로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줘야 돼요. 예배하는 시간마다 임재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우리 아이들이 체험하고 맛보 알아야 돼요. 우리의 새가족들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발견되어져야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성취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해야 돼요. 지난주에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 그 축복을 실제적으로 알고 누리라는 거예요. 받은 복을 생각해 볼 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너희가 주의하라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내게 있는 내 것을 나눠주는 자로 살아가진 않았는가 나를 점검해야 돼요. 예, 정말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것이 전달되어져야 돼요. 베드로와 제자들이 내게 있는 율법과 전통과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것을 전달할 때는 아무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사로잡혀서 누구를 전달하냐? 내게 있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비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바 되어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내게 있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자랑하는 그 이름, 그 한 가지 가지고 모든 것을 살려요. 바울도 다른 것으로는 현장을 살리지 못해요. 한 가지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것을 살려내는 응답의 현장에 서게 되어져요. 오늘 우리 세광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모든 사람을 살려내는 중요한 응답을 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예배자로, 중보자로, 전도자로 있는 여러분들의 평생에는 이 현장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온함이 임하게 되어져 있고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이 블레셋이 물러가게 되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여러분을 통하여 매여 있는 것, 묶여 있는 것, 닫혀 있는 모든 문들이 열려지며 하나님께서 묶인 것을 풀어주시고 닫혀 있는 것을 열어주시며 영적 서밋으로 모든 현장을 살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가지고 모든 현장을 살려내는 응답이 누려지는 오늘이 되어지고 가는 곳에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오늘의 응답이 오늘의 응답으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후대와 미래를 살리는 응답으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정말 예배하는 한 시간 하나님 정말 삼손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가지고 모든 원수와 대적을 하나님 싸워 이기며 하나님 나귀 턱뼈 하나로도 천명과 싸워 이기는 응답을 누린 것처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바 되어져 하나님 정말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모든 흑암과 저주와 사단의 권세 아래 노릇하는 사람과 그 현장을 살려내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도들이 하나님 있었던 그 성도들이 성도들의 가, 정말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떡을 떼며 교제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성전에 있던 집에 있던 어디에 있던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기를 그치지 않을 때 하나의 그들이 밟는 가는 곳곳마다 모든 현장을 살려낸 것처럼 하나의 그런 응답받는 주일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하나의 우리 태영아부터 하나님 정말 우리 시니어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응답을 받는 주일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정말 오늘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새 힘을 얻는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고도 남을 만한 응답을 누리는 주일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복음의 능력이 체험되어지고 언약이 체험되어지고 응답이 체험되어지는 주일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정말 예배자로 중보자로 전도자로 사는 날 동안에 이 땅의 평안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이 땅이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땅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땅으로 변화되어지는 오늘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태영아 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일, 이, 삼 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정말 주가 일하시는 중요한 응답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 특송으로 오늘 성가대로 하나님 정말 오늘 정말 찬양팀으로 하나님 또한 우리 교사로 하나님 우리 사역자로 헌신하는 모든 현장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한 정말 말씀을 받고 삼삼오오 포럼하는 현장에 주가 일하셔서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함께 모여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중요한 응답이 누려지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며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현장들이 되어지고 원합니다. 하나님 또 구역 예배로 예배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 모든 남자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성령의 충만함이 힘이 회복되어지는 우리 일, 이, 삼 남전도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이번 주에 수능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이 주시는 응답의 여정을 걷는 하나님 또 정말 우리 고삼 우리 후대들 되어지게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차세대 지도자로 세움받을 하나님 우리 지명이와 가은이가 하나님 주시는 중요한 응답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랑이 소연이가 정말 미래를 향한 중요한 언약의 여정 속에 질문하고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 정말 임신과 출산을 두고 기도하는 하나님 정말 우리 어 정말 태중의 아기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 또 태중의 아기를 두고 기도하고 있는 모든 현장에 주가 함께 하셔서 정말 언약을 이룰 후대를 주시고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언약의 명문 가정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그들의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정말 만나는 모든 만남마다 복이 되어지고 축복이 되어지며 사무엘과 같은 하나님 정말 이 시대와 미래를 살릴 수 있는 나실인의 축복을 누리는 후대가 하나님 정말 세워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모든 기성세대들 현장을 살리는 중요한 응답이 누려지게 하시고 모든 묶여있고 닫혀있는 문들이 열려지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발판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내년에는 창립 사십 주년입니다. 하나님 정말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칠천 전도 제자 운동이, 하나님 성전 회복 운동이 본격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 정말 부흥의 불길들이 일어나서 하나님 정말 내와 세상과 사단을 싸워 이기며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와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간증하며 정말 응답을 누리는 하나님의 그런 교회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성전 회복에 성전 건축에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정말 모든 현장 살릴 수 있는 선교의 비밀이 누려지게 하시며 선교할 현장들의 문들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자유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